오, 맛있겠다. 게껍데기를 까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이거 손질할 줄 몰라.
응, 깔 이렇게 하는 거야.
오늘은 엄마랑 간장게장을. 올! 오랜만이야, 게껍데기.
응, 이거 다 이거 잘라야 돼. 이거 버려야 돼. 이것도 버려.
저는 엄마 찬스. <laughs> 전 먹을 줄만 알지 이런 거 할 줄 몰라서.
음.
엄마 찬스.
응? 이건 반 자르는 거야, 이렇게. 응?
오, 맛있겠다.
그다음에 이렇게 잘라주는 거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먹으면 돼.
호호. 오호. 아주 좋군.
한, 하나만 해? 이건
어떻게 먹을 거야? 맛만 볼 거야?
일단은 맛만 보던지. 어떻게 하나 더 꺼내?
더 꺼내. 그래도 하나는 먹어야 될 거 아니야?
하나씩.
간장새우 진짜 좋아해가지고 이거 강원도 갈 때마다 사오거든요. 거기서도 무조건 먹고 처음으로 사봤습니다. 음, 짠맛이 하나도 없어.
응, 너무 맛있다.
새우살도 엄청 탱탱해요.
응, 응,
초이스가 아주 good이었어. 나 간장새우 이렇게 안 짠 거 처음 먹었네. 음,
진짜 맛있다, 야.
음, 너무 맛있네.
응,
음, 살짝 짤까봐 걱정했거든. 왜냐? 다이어트 중이니까. 근데 하나도 안 짜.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와, 게를 어떻게 먹어야 될지 진짜 고민이 되는데 이걸 내가 들면 씹을 수가 있을지 모르겠네.
씹을 수 있어. 위에 거 그거부터 먹어.
간장게장.
응, 먹어.
오물. 음! 살이 그냥 싹 나와. 굳이 막 안 씹어도 나오는데.
이거 봐. 쪽 빠니까 쪽 나와.
안 짜네.
먹기 너무 편해. 와, 진짜 하나도 안 짜요. 간장짜, 아, 간장짜장이. <laughs> 간장게장.
응. 다 안 짜다. 음, 오,
전체적으로 나 뭐 간장게장이랑 이런 거 굉장히 짜다고 생각해서 밥을 좀 많이 먹는데 안 짜. 너무 맛있어. 다음번엔 큰 걸 사야겠다.
응, 큰 거 사야. 큰 거 사.
근데 뭔지 뭐 종류가 진짜 많더라고.
응, 많지.
이거 봐. 살 봐. 보이나? 보여요? 이 살? 땡글땡글?
탱글탱글하다.
응. 완전 맛있어. 음! 그냥 이렇게 빨면 돼.
응.
저처럼 이가 안 좋으셔서 간장게장 드시고 싶어도 못 드시는 분들 강추.
너무 맛있다.
짜지도 않고 입에서 녹아.
응.
짱 맛있어. 야, 이거 배달 오기만을 기다렸고.
응.
<laughs> 배달 오기만을 기다렸어. 너무 먹고 싶었거든. 초이스가 너무 괜찮은데? 내가 새우도 같이 시켰으면 좋겠다 해서 같이 시켰는데, 와, 이거는
새우장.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구나. 저 먹방 유튜버가 아니어서.
<laughs>
<laughs> 아, 이렇게 하니까 잘 보이네. 앞으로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네.
응.
아, 이렇게. 음! 그 새우 까기 귀찮고 손대기 귀찮잖아요. 솔직히 먹기가 막. 까져서 오니까 너무 좋아. <laughs> 깐 새우장이기 때문에 손댈 필요가 없습니다. 손에 묻지 않아요. 너무 좋아. 오늘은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고요. 밖에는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어린이날과 전혀 상관이 없는 집이기 때문에 엄마가 만찬을 먹고 있습니다. 아, 너무 맛있다. 호강을 하고 있네.
또 이렇게 다냐? 난 처음 봤다. 신기하다.
게가 달아?
음, 되게 짭짤한 그, 그,
아, 이, 이런, 이런 게 좀 달, 달다라고 표현하는 그런 거야?
음, 원래
우리 엄마가 말하는 게 맞을 거야. 나는 이런 거 표현을 잘 못해서.
음.
더 꺼냈어야 되나? 진짜 좋은 게 뭐 이렇게 엄청 게껍데기가 딱딱해서 저처럼 이가 안 좋으신 분들은 그걸 씹어 먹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음.
이건 진짜 그냥 쪽 빠니까 그냥 쫙 빠져요. 그리고 딱히 씹을 때 막 딱딱해서 못 씹고 이런 그게 하나도 없어. 그래서 너무 좋아.
그리고 이거
아, 근데 원래 이거 껍데기다 이렇게 해먹는 게 좋기는 하지만
너무 작아?
음,
큰 거에다 해야 돼.
그건 큰 걸로 해야 돼.
그거, 그거에다가 밥을 조금 얹어서 한 숟가락 먹고.
아이고,
다음엔 큰 걸 사.
그래야겠다. 간장이 너무 맛있어.
응.
그래서 이거를 안 먹기가 애매한데. 게딱지 밥을 비빌 순 없으니까 적셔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는 여기 껍데기에 붙어있는 이 내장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거 맨날 우리 그 긁어서 이렇게 먹는 얘 뭐라 그래 엄마? 이거 내장이야?
알. 내, 응, 내장도 있고 알도 있지.
이게 알이야?
그거.
아무튼 게껍데기에 하얗게 붙어있는 거 있잖아.
근데
난 그걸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그걸 다 이렇게 해서 먹거든요 원래.
그거 맛있어. 거기다 밥 넣어가지고 먹어.
이게 근데 아, 하얀 게 안 빠졌어.
음, 너무 맛있어.
그거 먹고 싶은데.
그러니까 조금 더 큰 거 사야 돼.
아, 알겠습니다.
다 비빌 수가 없잖아.
다음번엔 큰 걸 사도록 하겠습니다. 큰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프리미엄이 큰 건가? 뭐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 근데 뭔지 몰라서 그냥 기본으로 시켰어. 여러분, 아, 이게 간장이 하나도 안 짜니까 그냥 밥을 적셔 먹어도 맛있네. 세상에나. 난 또 이렇게 안 짠 간장게장은 처음 먹어보네? 너무 맛있네.
달잖아.
어.
걔가 싱싱하니까 달어, 달어.
거의 마시고 있어.
응.
숟가락이 너무 커. 얘를 긁어야 되는데 들어가질 않아. 다음번엔 더 큰 큰 아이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맛있다. 너무 맛있으니까 어디 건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너무 좋아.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항상 먹고 싶어도 씹지를 못해서 게를 못 먹은 지 오래됐거든요. 근데 이 아이들은 내가 씹어도 너무 괜찮아. 전혀 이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또 이렇게 찾는 거지, 먹을 수 있는 걸. <laughs> 요새 먹을 수 있는 걸 잘 찾고 있어. 아무튼 여러분은 어린이날 뭐 하십니까? <laughs> 근데 오늘은 또 비가 이렇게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린이날 제대로 애들이 놀 수 있나 모르겠네. 비가 굉장히 많이 오더라고. 깜짝 놀랐어. 빗소리에 엄청 커가지고 괜찮은 건가? 이 정도의 비가 괜찮은 건가? 제가 원래 비가 오면 엄청 아프잖아요, 몸이. 먹느라 말하느라 아주 난리 났네요. <laughs> 오늘도 라이브 아니 라이브 같은 방송이 될 수도 있어. 아무튼 엄청 아프잖아요, 내가 비 오면. 근데 지금 엄청 몸이 좀 회복이 되고 있어가지고 안 아픈 삶을 살고 있습니다. 건강하게. 너무 신기해. 확실히 제품력이 좋으니까 확실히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정말 궁금하신 분들 저한테 물어보시면 알려드릴게요. 내가 또 막 영상에서 계속 말하면 또 이상한 사람들 또 어그로 끌릴 것 같아가지고.
관심 있고 궁금하신 분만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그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인스타 디엠으로 물어보셔도 디엠에 댓글을 달아드릴게요. 아, 답을 해드릴게요. 아무래도 좀 조심스러워서 워낙 몸살이는 아이인 거 여러분 잘 알고 있을 거라고 난 믿고. 새우로 마무리. 거의 요새 술을 한 달에 한 번 먹어요, 한 번. 그래서 아이고, 여러분들 영상이 술 먹는 영상이 많이 올라가지 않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지금도 하루에 점심에만 일반식을 먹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이 먹는 게 별로 안 올라가는 거. 음. 근데 원래 나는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먹었으니까 그걸 술로 먹었던 거죠. 아무튼 잘 지내고 있으니까 궁금하셨던 분들, 도대체 어디서 뭐하니? 라고 하셨던 분들의 답이 좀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저는 또 이렇게 밥을 이제 거의 다 먹었고요. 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밖에 나가면 피곤한 날이니까 다들 공감하죠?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말도 안 나와 이제. <laughs> 너무 방송을 안 해가지고 혼자 말하는 게 약간 꼬여요. 조만간 라이브 켤 수 있을 때 켤게요. 뭔가 좀 더 갖춰지고 켜고 싶은 마음에 이번 다이어트 지금 또 하고 있거든요. 오월 다이어트. 한번 오월 달은 좀 바빠가지고 정신이 없을 것 같으니까 유월 달에 라이브를 켤 수 있을 때 공지를 올리고 라이브를 키도록 하겠습니다. 오월은 굉장한 스케줄이 많이 바빠가지고. 그럼 라이브 아닌 라이브 같은 라이브 방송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연휴 보내세요. 안녕!